안녕하세요. 인사드립니다. 갱년기를 잡아라. 엠비엔 특집 다큐 H 프로그램에요. 제가 이번에 출연하게 돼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 갱년기와 대장암을 잘 극복한 주인공으로 말입니다. 그래서요, 꾸준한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옥주씨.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. 갱년기와 암 고통과 슬픔에서 현재 달라진 모습까지 마음은 단단하게요. 정신은 유연하게요. 꾸준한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옥주씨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중년 여성 건강 악화의 씨앗, 갱년기를 잡아라. 잡았습니다. 우리 모두에게는요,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<laughs> 선택과 힘이 있잖아요. 갱년기를 겪으면서 죽음의 문턱까지 다녀왔습니다, 저는. 그래서요, 저에게 갱년기는 언제쯤부터 왔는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. 저는 대략 이천십 년도부터 서서히 오기 시작하더니 이천십이 년이 진짜 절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증상은 어땠냐면요, 엄청 화를 잘 냈어요. <laughs> 막 봄이 오기 전 잠깐 매섭게 지나가는 한파. 하지만 지나가고 나면 따뜻한 따스한 봄이 더 애틋하고 밤 같잖아요. 갱년기가 시작될 그 당시에 저는요, 대학에서 교수 생활과 또 인도네시아 해외 봉사활동으로 아주 바쁘게 눈코 뜰 새 없이 너무 바쁘게 사니까 저에게는 갱년기가 올 거라는 것은 상상조차 못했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
갱년기는 바쁜 사람, 안 바쁜 사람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야말로 저에게는 제이의 사춘기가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. 말하자면요, 뒤늦은 사춘기가요. 그런데 사춘기 소녀들은 낙엽이 떨어지고 굴러가는 것만 봐도 재밌다고 그러잖아요. 저는 그 낙엽이 떨어지는 것만 봐도 너무 슬펐어요. 일할 때는 생각이 안 나요. 그런데 갑자기 문득 문득 그러는 게 그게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. 하지만요, 저의 암흑기는 그때부터, 갱년기 때부터 시작이 되었어요. 아이고, 대장암이 아이고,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이천십사 년도에 대장암 삼 기 판정을 받고요. 일 년 사이에 전이 돼서 사 기로 더 나빠졌었어요. <laughs> 진짜 저 죽을 생각도 했었어요. 건강 하나는 자신이 있었는데요. 와, 갱년기와 함께 쓰나미처럼, 내 인생에 쓰나미처럼, 와, 갱년기로 마음도 우울해 죽겠는데 대장암까지 오니까 여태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? 인생이 허무하더라고요. 이런 게 세상이 무너지는구나. 그런 느낌이구나. 그리고 더 심각한 건요. 갱년기 시절 원인 모를 살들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넘게 말이에요. 아이고, 비만 심각해요. 무섭더라고요.
대장암 수술 후 재활치료와 갱년기 극복을 위한 식단 조절과 운동으로 이 악물고 살 뺐어요. <laughs> 아이고. 대장암과 갱년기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었던 방법은 무엇일까요? 저는 그 당시 여성의 몸에 좋다는 두부와 샐러드는 늘 식탁에 올라와 있었고 기본 밥상이었어요. 네, 연어 스테이크까지. 갱년기로 마음도 심란해 죽겠는데 대장암까지 오니까 내가 왜 이렇게 바쁘게 살아야지? 조금 더 여유롭게 살걸. 죽을 때 돈 천 원도 못 가져가는 게 인생이래잖아요. 인생이 그냥 막 허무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끊임없이 삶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. 그리고 면역력을 키우도록 많이 노력했어요. 음악 감상, 영화 보기, 기타도 독학했어요. 코드만 일곱 개 외워서 그냥 쳤어요. 의사들은 말합니다. 면역력이 약하면요, 각종 암이 발생한다고요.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운동을 해야 되고 올바른 식단으로 유쾌하게 살아야 돼요.